안녕, 나는 뾰족뾰족 이빨이 있는 상어야. 핸드폰이 궁금하구나. 나는 음, 보고야. 음,
나는 이렇게 다리가 많은 해파리야. 불가사리, 손이 많아. 해파리야. 엄마 핸드폰을 보는 게 더 재밌어? 해파리야.
전화. 안녕, 나는 뾰족뾰족 이빨이 많은 상어야. 엄마 좀 볼래? 나는 뾰족뾰족 이빨이 핸드폰이 더 재밌구나. 핸드폰을 처음 보는 거여서 신기하구나.
나는 뾰족뾰족 이빨이 많은
상어야. 엄마 좀 볼래? 아. 정말 힘들구나. 재밌어.